스랄!
갑시다.
그 상대는 스랄!
이거 덱 카운팅 중요해요.
둠해머를 위하여, 서리늑대 부족을 위하여.
이 덱은 멧돼지 두억시니 덱이고, 어떻게 굴리냐면은 멧돼지는 손패 계속 들고 있어야 돼. 그러면서 나중에 십 코스트에 멧돼지 두억시니를 내. 필드 위에 아무것도 없고, 그러니까 내 필드 위에 아무것도 없고, 그러면은 앞쪽에 있었던 버프 카드랑 질풍이랑 발리면서 멧돼지가 쭉쭉쭉쭉쭉 올라가요.
Job done.
곰팡이도 발리고 그래가지고. 그러면서 질풍으로 끝내는 덱. 빠박! 두억시니를 십 코스트 콤보로 낸다. 성공할 수 있을까? 아, 도발 뚫으려고 흑기사까지 들어가 있어.
아니 없네.
지하벌레는 뭐 초반 필드 잡는 거라. 이거 불안정한 진화도 있고.
진실은 죽음 안에 있.
좋겠다. 나도 켈레 쓰고 싶다.
고통이 나를 부른다.
십오 질풍 멧돼지 원턴킬 콤보. 아, 돼지 충격? 그냥 쓸까? 아이, 너 투드로 봐.
내 방패는 아르고스.
Job done.
이거 그리고 이 덱 카운팅이 생각보다 진짜 중요하다. 버프가 몇 개 들어갔는지가 진짜 중요하네. 내가 대충 맞았어.
얼마나 감내해야 하는, 얼마나 감내해야 하는.
아... 마이토 계속 들어와라고 하자.
버섯의 기운이 솟아난다.
이거 생각보다 세게 들어가겠는데?
얼마나 감내해야 하는, 얼마나 감내해야 하는.
아, 야, 상대방 기가 막히다. 기가 막혀, 기가 막혀.
용건을 말해라.
바람의 힘을 느끼. 버섯, 버섯, 주먹.
이거까지는 내지 않을게요. 안 내도 될 것 같아요. 굳이 티씨각 주면서 그럴 필요도 없고. 아, 감사합니다. 어, 뭐야, 헤메시다.
언제까지 죽어있을 셈이냐?
오늘따라 더 잘생겼다니 감사합니다. 그런 칭찬을. 돌발톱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일단. 아이고야.
버섯, 주먹.
아, 이거 턴이 내가 너무 느린데. 두더지는 그냥 초반 필드 잡는 용 이죠.
이건 어떨까?
아이, 범폭? 무슨 범폭이야 범폭은.
어서 주마!
성가시,
전쟁이다.
아니면 그냥 대충 여기다 쓰면서 이렇게 이렇게 교환할 걸 그랬다. 이거 지키고 상대방 무조건 다른 거 쓰게. 아, 그게 맞았다. 그 플레이가 맞았네. 아쉽다. 아니면 어제 밤을 새서 제가 열여덟 시간 잔 것 같아요.
전쟁이다.
성가시,
뒤에 없어. 난 명치밖에 몰라. 그래도 멧돼지는 한 장 나왔으면 좋겠는데 아직도 되게 열여덟 장 남아있어서 한참 멀었죠?
고통이 나를 부른다.
어, 너의 그 판단. 탈진 데미지를 빠르게. 아, 안 될 것 같은데. 핸드도 안 타주고. 핸드가 안 타는 게 제일 문제인데. 그러면 어찌됐든 필드를 잡아서 이겨야 되는데, 아, 그것도 어렵다. 필드 잡으면서 이기기도. 추가 탈진 데미지로 이길 수 있을까? 아, 이, 잘하면 되긴 하겠다. 잘하면. 근데 그거보다는 최대한 늦게 들어오시키는 게 나을 것 같고. 우직하게 때려야 돼, 이거. 어쩔 수 없어.
성가시.
우직. 두억시니 맨 아래 깔려있다고 믿고 우직하게 때려서 이기자. 으아, 멧돼지 나오면 킬각인데 이거. 멧돼지 나오면 킬각이야. 까비. 너무 까비.
큰 수장 마라.
허튼 수장 마라.
이처럼 완벽한 존재가 또 있을까?
고르곤. 이리요. 배우자. 야, 어떻게 이렇게 구린 것들만 나오냐? 어, 얘 괜찮은데?
밥이냐? 아니, 저녁거리다.
세 번 더 할 수, 구코? 이세라 갈까? 가자! 오잉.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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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라. 아! 제발. 근데 있는 확률이 너무 높지.
번개는 항상 두 번 친다.
괜찮아요. 멧돼지 주세요. 와이! 와이! 아! 가자! <laughs>
괴상망측한 괴정.
으아! <laughs> 꽝! 오케이! 야, 이걸 뽑아버리네. 이걸 뽑아버려.